수영아, 이것도 싼 값에 좀 가져가.
필요 없는데 나?
왜 필요 없어?
그거 어디다 써?
뭐 젊은이들 이거 쓰지 왜 안 쓰냐?
나는 안 써.
왜? 갖다 써. 너 지금 공짜 말이고 그러지. 그냥 주머하고 그러지.
아, 줘도 안 가져간다고.
가져가 봐봐. 괜찮아. 야, 싸게 줄게.
필요 없다니까? 그거 나한테 왜 팔아 그거를?
니께 딱 이거
뭘 딱이야. 엄마가 안 쓰니까 그런 거 아니야?
네 스타일이야. 이거 딱 이거 보니까. 너는 엄마 마음 그렇게 모르냐? 다 하나씩 하나씩 너를 물려주려고 그러는 게 그냥 공짜로 가면 재수 없는 거야. 그런 게 다 뭐 돈 10,000원이라도 주고 가져가.
다른 걸 더 좋은 게 많은데 왜 그걸 안 물려주고.
다 그래도 계획 있는 거예요. 하나씩 뭐 해주려고 그러나 뭐 어쩌든지 막 그냥 뺏어 말라고 그러는 병에. 너 이것보다 너 물려받아. 다른 것도 물려받아. 이거 대대로 모르냐?
무슨 또 대대로야? <laughs>
이거 대대로 물려주는 거야.
아, 무슨 와플기계를 대대로 물려주냐고.
가져가. 이거 박스에서 어렵게 꺼냈어. 뭐 알거나 말해.
지금 협박하는 것 같아.
협박 무슨 협박이야? 야, 3만 원 해. 퉁? 야, 그럼 시대 가져가지 마. 내가 가져갈라니까.
아니, 그럼 우영이랑 니콘이 준 건데 가져가지 말라 그래?
야, 이것도 사장에서 내가 어렵게 받아온 거야.
뭘 사정해? 그때 저기 보니까는 기분 좋게 해줬는데 뭘 엄마가 사정사정해?
아, 내가 그래서 안 갖고 올 수도 있어. 이거 두 개 묶어서 주는 거야.
그걸 왜 같이 먹냐고.
왜?
그건 별개지.
뭔 별거야?
별개지 그거는.
이거 내 맘이지.
그거 왜 엄마 마음이야?
그러면 네가 가서 받아도 돼? 엄마 시켰냐?
같이 갔어야지.
누가 너라겠냐?
나 싫은 날.
너는 초대 안 했잖아. 너 데리고 가란 말 안 했잖아.
왜 안 해?
너는 초대 안 받았잖아.
나 초대, 내가 원하는 사람 군대 갔잖아.
야, 그네들 무슨 저 군대 가서 집에 가 있는데.
내가 가려고 하는 집 주인은 군대가 있잖아.
아, 씨발, 집에 가 두 명이고 근데 무슨 소리 하고 있어?
아, 걔네만 멤버야?
뭔 군대 가는 사람을 이야기하고 있어. 여기 현지 있는 사람 말하고 있지. 아, 두 명밖에 없는데 무슨 군대야. 두 명이 또 뭐.
걔 멤버 또
야, 그거는 그렇고 없는 사람이 자꾸 뜯어끼려 있는데 두 개 가져가 째면서 가져가. 3만 원 퉁쳐.
비싸. 그거 갖다 와플도 해먹지도 않는데 왜 그걸 왜 가져가냐.
아, 가서 해봐봐. 애들 있으니까 애들 가서 감자전 해먹어 가서.
아니, 그렇게 잘 되면 엄마가 써.
아, 나는 시간이 없잖아. 29,500원에 가져가.
아니, 필요 없다니까 그거를.
야, 갖다 놓으면 얘 필요 없어. 지퍼도 구워 먹고 다 구워 먹어. 몰라서 그렇지.
그냥 가스불에다 구워 먹으면 되지. 굳이 그 기계를 쓰냐고.
기회를 써봐. 이거 이거 보여줘야 쓰겠네. 야, 이거 찌개도 끓여 먹고 다 해먹을 수 있어.
뭐 어떻게 지가 끓여?
여기다 붓고 해먹을 수 있어.
어?
한번 가져가 봐봐. 아니,
뭐 거기서 손 흘리면 어떡해 할머니.
불 들어. 불 들어와. 이제 찜닭도 하고 누룽지도 하고 다 해먹어.
아, 그 닭이 물리냐고. <laughs> 닭방이나 하나 겨우 들어가겠다.
아, 될 것 같은데? 한번 해봐봐.
아, 뭐, 그럼 엄마가 해봐봐.
너한테 기회를 주는 거야.
아, 나도 못. 아, 거기다 어떻게 무슨 닭찜도 해먹어?
500원 깎아줄게. 500원 깎아줄게. 500원 깎아준다. 가시니야, 이거 하면 왜 안 되냐? 오징어를 요즘에 누가 저기다 구워 먹냐?
아, 지퍼를 왜 거기다 해?
왜?
아니, 가스불에다 그거를 왜 자꾸 거기다 넣냐고.
야, 요즘 나 이렇게 먹어.
아, 전기세가 더 든다니까.
기분이 좋아도 벌써.
그거 엄마 혼자 그 기분 좋게 먹어.
야, 가스 나가나 기름 나가나 똑같은 거지.
그 쓰라고. 아, 나는 가스에다 먹는 게 제일 맛있어.
내가 평생이나 가스만 써라냐나. 또 이것도 이러고 이러고 또 닌다.
25,000원, 10,000원 줘도 안 가져가.
뭐?
10,000원 줘도 안 가져가.
재수없는 소리 하고 있어 가시네가. 9,000원 가져갈래?
5,000원 줘도 안 가져가.
좀 더 할게.
아, 그만! 가스불 하면 금방 할 거를.
야, 요즘 누가 급하게 먹냐? 냄새 맡으면서.
가스불 했으면 진작 여기 집에 냄새 다 뱄어.
여기 다 먹으면 향이 틀리다.
무슨 향이 들려?
아플 냄새 나갖고 향이 참 좋아.
와플 지퍼야?
응. 전번에 했던 게 냄새가 안 빠져갖고 냄새가 그냥 구수한 냄새 난다. 우리 놀 데가 없어서 그런다. 솔직히 말해서 놀 데가 없어서 그래. 연기 나네. 너 소주 많이 먹잖아. 지퍼 여기다 구워 먹어.
아, 됐다고.
일단 김치도 해 먹고 별거 다 해.
뭘 김치를 해 먹어?
다 해 먹어. 김치전도 해 먹고. 아, 뜨거 뜨거 뜨거. 야, 가스 뿌리도 한번 이렇게 이쁘게 나오냐? 유라 형 주지 말고 갖다 놔. 다음 손님 기다려야 되겠다. 이거 둘째 오빠한테 은혜 전화해봐라.
왜? 오빠도 안 살걸?
살걸? 3만 원이라고 말해라.
어디야? 엄마가 오빠 저기 위에서 뭐 하나 판다는데 오빠 살래?
뭘 그랬는데?
와플 기계.
와플?
우리 있는데 하나 살래?
아니, 안 사.
왜 안 사?
필요 없는데?
미친놈. 뭐?
필요 없는데?
왜 필요 없어?
그거 뭐 해먹을 일 있어야 해먹지.
여기다 다 해먹을 수 있어. 찌개도 해먹고 지퍼도 구워 먹을 수 있고 다 해먹을 수 있어. 3만 원에 살래?
아니, 알 필요 없어.
왜 필요 없어? 생각 있으면 연락 주라잉. 너 없으면 전화하지 말고 이제 이걸로 딱 끝내 이 새끼야. 끊어 이 새끼야. 안 살라면. 너 미련 있냐 안 끊게?
아, 끊어, 진짜. 끊어.
끊어 너. 너 미련 있냐? 미련 있으면 연락 주라. 야, 은우 이 새끼 때문에 탔어. 야, 이거 꺼야 돼. 어쩌고 꺼. 공짜로 주면 다 한 장 할 거야. 엄마고 나도 가져갈게 그럴 거야. 아이, 재수 없어.
간단하다면서 그거 다 태워 먹었어?
유라 여기 다시 박스 내놔라. 쟤는 공짜로 주면 가져갈 한 장일까. 이거 어째 삑삑 그래. 저거 팔지 말라고 삑삑 그러는 거 어째 삑삑 그래? 에이, 멍청한 거 인병.
그 멍청하다 그러면서 나한테 빨라 그랬어?
그러니까 싸게 팔아 말했지. 이거 나하고 안 맞아서 싸게 팔라고 했지. 그러면 이거 싸게 파냐?
그럼 그렇지. 뭐가 있으니까 나한테 팔라 그랬지.